여러분은, 여러분은 독재 정권이 씨를 뿌리고 토호정치가 번식시켜온 망국적 지역감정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. 혁명보다 더 어렵다는 일을 여러분 해내셨습니다. 진심으로 다시 한번 존경합니다. 민주당의 깃발을 세워주신 우리 김경수 지사님과 모든 단체장님들, 그리고 시도의원님들, 그리고 이를 도와서 이 엄청난 일을 만들어주신 배홍철 도당위원장님과 국회의원님들, 원외위원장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러나 우리는 대선에 이겼고 지방선거에 이겼지만 나라다운 나라는 아직 멀었습니다. 김경수 지사가 혐의자가 될 근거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죠? 그러나 없는 사실을 흘려서 마치 검증된 것이냐 여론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 논두렁식의 적폐가 살아난 것입니다. 여러분 용납할 수 있습니까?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. 급기야 특검 사무실 앞에서 테러가 일어났습니다. 이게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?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? 용서할 수 있는 일입니까? 결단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김경수를 지켜야 합니다. 선한 사람, 바른 사람, 김경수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 여러분 지킬 수 있습니까? 만들 때의 힘 십분의 일만 투입해도 지킬 수 있습니다. 당이 나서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 국민을 두려워하는 사법부, 국민을 존중하는 특검이 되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. 동의하십니까? 반드시 해냅시다. 권력기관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적폐청산 멈춰서 되겠습니까? 멈춰서는 안 됩니다. 지속적으로 가야 됩니다. 함께 하시겠죠? 당원동지 여러분, 저더러 편안한 엠비씨라도 뭐하러 정치에 들어와서 고생하느냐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. 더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. 엠비씨 시절 미디어법 반대운동에 앞장서다가 보도국장에서 해임됐습니다. 그 일주일 뒤에 정확하게 신경민 앵커가 잘렸습니다. 그때부터 엠비씨는 거꾸로 갔습니다. 세상도 거꾸로 갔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 탄압하고 모욕하고 조롱했습니다. 남북관계 완전히 거꾸로 갔습니다. 세상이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 와중에 두 분의 대통령을 잃었습니다. 참담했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저는 결심했습니다. 정권교체에 기여하자. 편안한 엠비씨를 떠나서 정권교체에 기여하자. 이렇게 결심했습니다. 잘했습니까?
저의 두 번째 직업은 문재인의 대변인이었습니다. 이천십이 년 대선 후보 대변인으로 함께했지만 결과는 아픔이었습니다. 지는 것이 이렇게 아프구나. 나만 아픈 게 아니고 나의 가족이 아프고 나의 친구가 아프고 나의 동지가 아프고 나라가 아프고 국민이 아픈 일이구나. 정말 뼈때렸습니다. 문재인 후보는 국민께 한없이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다시 후보의 대변인이 돼서 정권교체에 성공했습니다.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합니다. 여러분 함께 하시겠죠? 한반도 평화정책, 소득주도 성장정책, 혁신정책, 적폐청산과 권력기관 바로 세우기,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. 함께 하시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경남의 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했습니다. 그러나 목적지에 이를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이 편안한 항구를 따라서 다시 거친 바다로 나가야 합니다. 함께 가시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기호 사 번 박광온 최고위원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. 힘찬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